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주님과 함께 5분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은 레위기 15장 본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또 우리 인생들에게 어떤 지혜의 말씀을 주셨는지 상고해 봅니다. 본문 말씀은 몸에 유출병이 있거나 여인이 유출을 하면 대처하는 방법을 제시하셨습니다. 출혈 환자에 대하여 대처하는 방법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과 여인이 유출하였을 때의 대처 방법을 설명하셨습니다. 유출병이란 생식기를 통해서 정액이나 피 혹은 고름이 흘러나오는 병을 가리키며 높게는 월경과 정액을 방출하는 것도 포함되었습니다. 이 규례는 부정한 사람이 성막에 들어갔다가 죽임을 당하지 않게 하고자 기록되었다 할 것입니다. 유출병이 있는 사람이 누웠던 자리와 앉았던 자리가 부정하며 누구든지 이 유출하는 여인과 동침하면 그 불결이 전염되어 7일 동안 부정하고 그에 눕는 침상도 부정하다고 하셨습니다. 자연적인 유출은 씻는 결례로서 정해졌는데 병적인 유출은 남녀 모두 그 생리상의 회복과 그것에 따르는 씻는 결례 위에 다시 희생제사를 필요로 했습니다. 침상을 만지는 것도 금하며 만약 침상을 만졌으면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유출이 그치면 산비둘기 둘이나 집비둘기 새끼 둘을 자기를 위하여 취하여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 가지고 올 것이며 제사장은 그 하나는 속죄제로 하나는 번제로 드려서 유출로 부정한 여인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으로 그 부정에서 떠나게 하여 장막을 더럽히지 않고 그 부정한 중에서 죽음을 면키하기 위하여 이런 규례를 명하셨던 것입니다. 부정함과 죄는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분리시킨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알 수 있습니다. 인류의 의료 발달 역사는 성경에서 시작되었음을 우리는 레위기를 통해서 엿볼 수 있다 할 것입니다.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규정이 왜 필요한가? 그 이유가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들의 삶이 편합니다. 규정을 세우면 말입니다. 사전에 죄악이 예방되는 겁니다.
조직사회에서는 규정이야말로 발전과 성장을 일으킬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생각됩니다. 기독인의 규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규정을 지키며 살고 있는가? 그 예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고 있는가 이 말입니다. 스스로 점검하며 죄악에서 멀리 떠난 모습으로 내가 또 살고 있는가? 우리는 늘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천성을 향하는 나그네의 삶은 주변을 늘 살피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